오늘은 롤토체스를 했다. 참으로 별난 하루가 기대되는 출발이었다. 첫 번째부터 무지개 증강이었다. 진보의 행진과 별수호자 중에서 고민이 되는데 오랜만에 별수호자 우르곳으로 웅장해지는 하루를 기대해봤다. 4렙에 나와준 3코를 모두 넣은 다음 별수호자 리븐으로 갔다. 펠 이성을 만들었다. 이성이 붙어준 덕에 드론을 덕지덕지 붙여온 애쉬와의 1대1에서도 이길 수 있었다. 10원 이자를 맞춰주면서 별수호자 베인으로 갔다. 아주 부담스러운 모르가나의 스턴, 모르가나까진 잡았지만 그 사이 룰루가 마나를 채우면서 승패승으로 초밥에 들어갔다. 망토 연운을 먹었다. 바로 성배를 두 개나 만들어 버리기로 했다. 이따가 별수호자 우르곳을 버프해주면 아주 맛있을 것 같았다.
그죠?
룰루 이성을 만들었다. 이렇게 된 거 결투가를 빼고 선의를 넣으면서 별수호자 소나로 갔다. 마지막은 지하세계를 상대하며 손쉽게 크립까지 갈 수 있었다. 크립에서 럭스 이성을 만들 수 있었다. 다시 별수호자의 주문 투척자까지 맞췄다. 아쉽게도 두 번째에서 영웅 증강체가 나왔는데 3코 별수호자 릴라 증강을 노려보기로 하는데 나눔의 미덕 릴라의 주문력이 증가하고 아이템을 하나 복사했다. 이걸로 한번 해보기로 했다. 릴라를 얻으며 릴라 이성에 람머스 이성까지 만들었다. 벨트를 람머스에게 넣어둔 게 조금 아쉽긴 한데 망토는 성배로 지팡이는 우르곳에게 줘야 하기에 지금 당장 릴라에게 아이템을 줄 순 없으나 이성이 된 것만으로도 무법자들을 물리칠 수 있었다. 초밥에선 연운을 먹으면서 성배를 하나 더 만들었다. 3-5의 공지리얼은 아무리 생일이라도 살짝 선을 넘은 상대였다. 근데 이걸 지는 상대도 레전드네였다. 7렙을 찍었다.
눈 감으면 훨씬 더 잘.
베인 이성을 만들었다. 라바돈을 만들었다. 베인 이성이 됐기에 4결투가로 가졌다. 람머스 방방이 개장됐는지 신나게 뛰어보는 체스 친구들이었다. 기계 유망주가 된 모르가나 나르의 부진에도 깔끔한 마무리가 인상적이었다. 마지막 증강에서도 별수호자 상징을 얻게 되면서 별수호자 우르곳 말고 다른 것도 할 수 있게 됐다. 별수호자 트페에 에코를 넣으며 6별수호자까지 맞췄다. 그런데 사일러스 삼성에 루시안 삼성까지 나는 별수호자 증강 2개를, 상대는 무법자 증강 2개를 확실하게 갈린 것을 알 수 있었다.
엄호대 상징을 두 개나 얻은 상대와도 만났는데 무한대 팀까지 섞이니까 아주 아프게 맞고야 말았다. 장갑, 벨트를 먹었다. 모모그라도 만들어주고 도장을 만들었다. 이제야 온전하게 아이템을 복제할 수 있게 되면서 레이저단 상대를 이길 수 있었다. 벌써 9렙에 도달한 레벨업 상대는 이제 진짜 시작을 하려는 모양이었다. 아이템은 연운으로 골랐다. 이제는 9렙을 달려줘야 했다. 바로 오코 별수호자 신드라가 나오고 에코는 페어가 나왔다. 결투가드를 팔아버리면서 reroll을 돌려보는데 일단 5코인 피들이라도 써주며 쇼진까지 만들어 이따 우르곳에게 넘겨줄 것이었다. 클론으로 만난 기계 유망주는 가볍게 이겨주며 다시 reroll을 돌릴 수 있었는데 우르곳이 나와줘서 바로 별수호자, 라바돈, 쇼진을 모두 줬다. 반짝반짝은 아니기 때문에 엄청 많이는 아니어도 어느 정도의 자금만 충당하면 됐다. 8 별수호자 우르곳이기 때문에 확실히 스킬을 많이 써주며 돈을 30원 넘게 벌 수 있었다. 하지만 당연히 상대를 이길 순 없었는데 돈을 이렇게나 벌어주면서 오코 이성작을 해주면 승산이 있었다. 레오나가 나와주며 넣어줬다. 계속해서 reroll을 돌려보는데 레오나 이성을 만들었다. 신드라 이성을 만들었다. 사실 별수호자 상징이 두 개니까 별수호자 우르곳을 두 마리나 써주고 싶었는데 생각보다 우르곳은 잘 나와주지 않았다. 거기다 현재 유일한 탱템 모모그를 그나마 복제라도 할 수 있어 다행이었다. 이번에도 어느 정도의 자금과 대검을 두 개나 얻을 수 있었는데 이제야 힘을 발휘하는 상대 피들, 나는 그래도 레오나가 이성이라서 피들에 대항할 수 있었다. 에코 이성을 만들었다. 8 별수호자를 포기하더라도 시장 마나를 채워주는 잔나와 함께 쌍별수호자 우르곳으로 하고 싶었다. 아까와 달리 드론과 함께하는 피들은 더욱더 강력했다.
레오나 이성을 하나 더 만들었다. 성배는 우르곳이 딱 달라붙어 있어야 하는 잔나에게 옮겨줬다. 거의 시작하자마자 스킬을 써버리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오른쪽 우르곳은 상자를 얻을 확률이 40%에 육박하는데도 하나밖에 건지지 못한 것은 참으로 실망스럽지 않을 수 없었다. 아이템을 꽤 얻어주긴 했는데 무한대팀을 이기기란 쉽지 않았다. 이제야 우르곳 이성을 만들었다. 피가 별로 없어서 쌍별르곳은 조금 위험할 수 있지만 한 번만 더 상자를 많이 얻어주고 싶었다. 쇼진까지 만들어주니 둘 다 쇼진이라 파도가 같이 오니까 거의 삼성급 비주얼이었다. 아이템은 덤불조끼로 골라 에코에게 줬다. 레오나만 술술 나와줘. 이러다 삼성을 짓게 생겼는데 잔나 이성을 만들어주면서 스킬을 더 빨리 쓸 수 있게 되었다. 상대가 침장을 직방으로 맞췄음에도 스킬을 엄청나게 빨리 쓸 수 있었다. 돈도 보충했고 아이템도 또 많이 얻을 수 있었다. 레오나가 하나 남았다. 이제 쌍르곳을 포기하고 별수호자 모데로 가주는데 복원까지 줄 수 있었다. 쇼진은 그래도 신드라에게 주면서 니코에겐 도장까지 줄 수 있었다. 여태 계속 무한대팀에게 맞기만 했는데 별수호자 모데가 찍어버리니까 잔챙이들은 다 정리되지 않을 수 없었다. 쪽수로 승부보는 무한대팀인데 모데가 한 반 이상을 잡아버렸으니 질 수가 없는 상성이었다. 마지막 레오나를 찾아보는데 쉽게 나와주지 않았다. 삼성배 버프까지 받아버린 별수호자 모데라 전투가 시작하자마자 상대를 찍어버리지 않을 수 없었다. 구원을 먹었다. 아이템은 영혼의 형상으로 골랐다. 탱템들은 모두 에코에게 줬다. 피들 이성까지 만들었다. 다시 만난 무한대팀, 이번 전투에선 모데 스킬이 최악으로 들어갔음에도 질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않았다. 우르곳의 파도는 아주 잘 들어가 주면서 아이템을 더 얻을 수 있어 구원까지 만들어버렸다. 마지막 레오나 하나까지 찾아보는데 흥분하지 않을 수 없었다. 마지막은 별수호자 레오나 삼성으로 마무리 지을 수 있었다. 시작하자마자 손을 드는 레오나, 손을 들자마자 상대가 사라지면서 1등을 차지할 수 있었다. 이렇게 별수호자 상징을 두 개나 얻으며 별수호자를 든든하게 즐기다 보니 배가 출출해지지 않을 수 없었다. 뭐야 이거?
뭐 4차 산업과 관련돼 있는 모든 그 실제적으로 보좌관들이나 의원 다른 나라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훨씬.
알까요? 너 마셔.
뭐야? 응? 뭐라고?
너 마셔. 더블 치즈?
아니?
치즈버거.
아니?
이거에 치즈 빼기?
맞아?
치즈는 이렇다고요.
치즈 소스 있어.
머스타드네. 다 다르잖아. 딱.
파인애플 먹을래?
응.
맞지?
야, 이거 안 되겠다.
아이유 맥주 어때?
좋아.
좋아?
어. 하나, 둘, 셋.
짠.
말하는 건 같이 말하는 거다.
어! 잠깐만. 나 벌써 냄새가 나는 것 같은데?
난 뭔지 알아.
나도 알아. 너도 알아?
잠시만, 잠시만.
하나, 둘, 셋.
신라면.
삼양라면.
신라면 같은데, 나는?
그래? 아, 매워.
안 나네?
진라면, 아!
진라면, 진라면.
아예 진라면
진라면 맞아.
진라면, 아, 열라면이래.
열라면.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이거 맞아.
아니, 아, 뭐 하냐고, 아. 아. 이걸 먹으라고?
맛있을 것 같아. 먹어봐.
뭐 하냐고.